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바쁜 일정 중에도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신 우리 방산업계 대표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우리 군은 급변하는 안보 정세 하에서 전방위 안보 위협에 대응하는 정예 강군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강력한 국방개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튼튼한 국방력은 강하고 경쟁력을 갖춘 우리 방위산업 없이는 지속될 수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정부와 방산기업은 유능한 안보, 튼튼한 국방이라는 시대적 목표를 공유하는 동반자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 방위산업체와 또 우리 국방 관련된 모든 이런 군사력 건설에 종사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함께 잘되고 발전하고 또 육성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우리 국가 정부의 책무라고 생각하고 우리 또 국방정책 수행하는 데 있어서도 중요한 그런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 방산업계가 실적 악화 그리고 수출 부진 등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장관이 잘 알고 있습니다. 정부는 국가 차원에서 뿐만 아니라 또 우리 국방 외교 협력 관계를 통해서 수출 지원을 강화할 수 있도록 하고 또 기본적으로는 우리 군사력 건설을 담당하고 있는 국방군에서 내수 물량을 창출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수 시장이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하는 데 대해서도 우리 국방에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을 군사적으로 활용해서 국내 업체 기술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해주고 이것이 곧 경쟁력을 갖추면서 수출 시장을 뚫고 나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하는 데 대해서도 하여튼 우리가 역량을 다 결집시켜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재정, 기술 지원을 지속 확대하고 내실 있는 중장기 계획을 수립해서 안정적이고 계획적인 생산 여건 보장을 위해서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이 자리는 방위산업체 대표님들로부터 방산업계의 어려움, 고충을 직접 우리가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방위산업이 활성화될 수 있는 방향을 논의하기 위해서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한 것입니다.
이 간담회가 일회성 행사로 끝나지 않고 앞으로 적어도 반기에 1회 정도는 이러한 모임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의 그런 진솔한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자 하고 여러분들 목소리를 경청하고 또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해나가겠습니다. 오늘 방위사업청에서 발표하는 방위산업 육성정책을 먼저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 그리고 생각들 허심탄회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우리 국방부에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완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많은 고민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우리 방산업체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정부도 앞으로 하여튼 최대한의 노력을 하겠다는 약속을 해드립니다.